네, 안녕하세요. 1154회차 토요일 4수반자동 7장하고 수동몰빵 한 장을 준비했습니다. 총 8장. 지금부터 4수반자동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4수반자동 이래 번호를 찍은 거 잘 모르신다 해가지고 지금 먼저 첫 번째 4수반자동이 지금 8번, 10번, 28번, 30번입니다. 여기서 중복수 한번 보시고요. 연번도 한번 보시고, 연번 있는 거 한번 보시고요. 중복수 한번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사수반자동입니다. 역시 사수반자동 두 번째 사수반자동. 여기서는 7번, 9번, 30번, 33번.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복수 한번 쭉 보시고요. 자, 다음 세 번째 반자동. 자, 세 번째 사수반자동입니다. 자, 사수반자동. 자, 이것은 4번, 7번, 17번, 24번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 4수반자동. 자, 보시겠습니다. 다음 4수반자동은 9번, 16번, 33번, 35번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요. 중복수 한 번씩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연번도 한 번씩 체크하시고. 자, 다음 4수반자동입니다. 역시 4수반자동, 이것은 10번, 16번, 30번, 33번 이렇게 4개 들어갔습니다. 자, 중복수 체크하시고. 자, 다음 4수반자동. 자, 다음 4수반자동입니다. 자, 다음 4수반자동은 자, 10번, 30번, 24번, 34번. 자, 10번, 24번, 30번, 34번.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4수반자동. 다음 4수반자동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7번, 9번, 16번, 24번. 자, 이렇게 4수반자동 이렇게 천천히 보시고요. 중복수 체크하시고, 예, 이렇게 다음 몰빵, 수동 몰빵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동 몰빵. 자, 지금 여기서 수동 몰빵. 자, 7번, 9번, 16번, 17번, 24번, 30번. 자, 수동 몰빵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고요. 1154회차 정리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은 첫 자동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